아빠 여기를 갖다가 여기가 지금 여기가
순간순간 표정이 바뀌죠. 불안하니까.
여기가 벽이 여기가 새잖아요. 여기를 그 통창으로 해가지고 야외를
아?
통창은 뭔 또 통창이야. 이 한옥 그냥 살려야지 또.
아니 이렇게 통창으로 이렇게 딱 해놓으면 이 view를 바라보면서 불멍도 할 수 있고 눈 오면은 눈도 구경하고 비 오면 비도 구경할 수 있고. <laughs> 왜냐면 이게 이쁘잖아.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누워서 밖에 풍경도 보고 너무 좋지.
펜션 손님들은 그래. 그것도 괜찮지.
<laughs> 나 참, 너 완전.
난 나 같으면 반대.
아, 진짜?
어.
왜요? 왜요?
한옥의 고유미가 없어져. 통창을 해버리고.
아, 문은 그대로 살릴 거예요.
근데 통창 자체가 이제 한옥이랑 안 어울린다는 거예요. 아버지들 입장.
아, 근데 요즘에 그렇게 시공을 많이 해요.
아유, 그냥 여기저기 설득하느라 바빠요. <laughs>
하여튼 해놓은 거 보장.
<laughs> 아니 너무 이쁘잖아요. 아, 앉아, 봐봐요, 봐봐.
아니, 아버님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여기 앉아서 봐봐요.
산하고 다 보이잖아요.
<laughs> 앉아보세요.
view가 나오는데요?
예?
view가 예, 앉아서 보세요.
나와?
앉아서.
이 view를 살려야지.
비 올 때 눈 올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 통창으로 하면 기가 막힐 것 같아.
오!
예쁘다.
동양화네.
가을에 이뻐요.
그게 나을 거예요.
보기는 네 말대로 통창 하는 게 이쁘긴 할 것 같다.
네.
아, <laughs> 요거는 설득이 됐다.
고구마 구워 먹고 밤도 구워 먹고 그리고 <laughs> 이 풍경도 바라보고 얼마나 좋냐. 어?
민망한 사람들 좋아하지.
한옥에 대한 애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 고등학교까지 이제 한옥에서 생활을 했잖아요. 어려서부터 그런 정치라든가 <laughs> 감성을 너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를 좀 이쁘게 꾸미고 싶은 그런 욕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오.
네.
아버님이 더 많이 봐주셨다.
진성 씨가 중간에 조율을 잘하네.
<laughs>
아니 좋잖아. 여기만 좀 이쁘게 꾸미면 뒤에 뭐 좀만 감성적으로 이렇게 꾸며놓으면.
뭘 또 하려고 그래요.
또 거기 또 뭘 이쁘게 또 꾸며. 그 정도면 됐지.
이 야외에 여기에 여기 좀 한옥이랑 좀 잘 안 어울리잖아.
그럼 뭘 해야 되지?
좀 한옥에 맞게 살짝 인테리어만 하면 괜찮을 것 같아.
아니 뭘 인테리어를 거기다 또 해.
너는 그렇게 쉽게 얘기하지 마. 진짜로.
네?
쉽게 얘기하지 마.
아니 나는 여기다가 자갈만 깔아도 이뻐.
하는데.
자갈만.
박시후 씨가 좋은데 많이 다녀와 봤네. <laughs> 보는 눈이.
나는 여기다가 자갈만 깔아도 이뻐. 자갈만.
자갈을 어떻게 그 사람 자갈 깔고 다녀. 자갈 깔으면 쓸기가 얼마나 나쁜데. 자갈로 너 자갈로
야, 그거 자갈 잔디도 그렇고 관리하기 힘들다.
친구들이 잘하는 거예요. 중간중간에 이쪽 저쪽 편을 들어주잖아.
지금은 아니 이건 바닥은 괜찮은데 이게.
바닥 얼마나 좋아 지금 보기도 좋고.
아니 여기서 이렇게 통창으로 이렇게 view를 바라보면 여기가 좀.
지금도 예쁜데.
뭔 자갈을 깔아. 그냥 해도 괜찮잖아.
여기 좀 정리하고 여기다 좀 예쁘게. 아버지하고 약간 좀 이 데시벨이 높아질 때가 아버지는 실용적인 거 좋아하시는 것 같고 저는 약간 감성적인 거 좋아하는 것 같고.
통창 view를 되게 중요시하는 것 같아. 통창에서 봤을 때 자갈도 있고 이렇게.
그렇죠.
그거 이제 다 찍으라는 거잖아.
자갈, 한옥에 어울리는 자갈들 있거든요.
뭔 자갈이 있어 한옥에. 하여튼 왜 일을 자꾸 만들어. 뭐 지금 어려워 죽겠구만.
충청도 사람이 저 정도면 화 많이 난 거예요.
거의 고성방 간 거죠?
<laughs> 고성방 가죠.
네?
여기 뭐 치우려면은 말이야 이게 또 얼마나 어려운데 여기 맨날 그 낙엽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가 흙바닥이 아니라서.
여기 이게 낙엽이 여기 참나무에서 얼마나 떨어지는지 알아?
아들들이 이제 자기네들이 관리를 안 하니까 아이디어만 그냥.
맞아, 맞아.
낙엽인데 여기다 자갈 깔으면은 쓸기도 나쁘고 이런 거 다 거기 배가지고 저거 돼.
네.
쓸지도 못해요.
네, 쓸지도 못해.
아니 자갈 깔면은 못 쓸어.
사람 다니기도 나쁘고 자갈 깔으면 버석버석 거려가지고.
아니
흙이면 자갈이 좀 백이잖아. 여기가 자갈 깔면 미끄러질 수가 있지.
아니 흙 같으면은 깔아도 돼 밑에가.
그렇지. 이거는 미끄러서 안 되지.
여기서는 안 돼. 자갈 깔으면.
알았어요, 알았어요.
큰일 나.
아니 그냥 제 생각을 또 얘기해 본 거예요. 또 혹시나
이것만 허락해 주신 것만도 감사하게 생각해라.
야, 감사하게 생각해.
나도 집에 놔야겠다 이거.
중요한 부분에서 배신을 했어.
배신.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볼게.
다른 생각, 뭔 다른 생각을 해. 사사건건 오면은 꼭 시비를 하네 그렇게. 예? 뭐가 어쩌니 뭐. 그 세면 위에다 자갈 까는 건 그건 말도 안 돼. 그건 결사 반대로 해야지. <laughs>
저 자갈 깔진 않았지?
아예 안 깔았어.
그래 깔지 마.
두 아버지를 다 설득을 시켜야 돼요.
왔다 왔다.
시간이 오래 걸리나요?
4시간에서 한 5시간 걸려요.
4시간 정도?
하루 만에 되는구나.
일로 와봐 이제 나와봐. 저기 저 오늘 니네가 왔으니까 저기 가서 저 연못 가서 그 연못 청소 좀 하고 그 연못 청소 좀 하고 그 연꽃 좀 이렇게 뽑고.
연못 청소.
연못을 어떻게 청소하지?
연못 청소요?
연못 청소해. 원래 연못 청소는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갈아줘야 이제 연꽃이 잘 자란다고.
예쁘다. 헉, 넓은데? 어머.
<laughs> 얼음 얼음 그만.
이걸 어떻게 청소하지? 얼음을 깨야 되나?
그래서 그거를 시켜야 되겠다. 이제 그래서 그렇잖아요. 나 혼자 또 이제 없을 때는 애들이 없으면 나 혼자 해야잖아. 떡본집에 지서 지낸다고 <laughs> 친구들이 왔으니까 한 김에 그렇게 한 거야, 여름. 그래서.
아버지 약간 소심하게 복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거 친구들은 가끔 나와서 일 엄청 하네요, 진짜.
체험 삶의 현장이요.
매일이 체험 삶의 현장.
와.
이거. 이거 하나씩 입어.
뭐 다 준비해놓은.
<laughs> 아버님, 저 한테 산에서 다 톱질하고 왔어요. <laughs> 연못을 어떻게 넣어.
저 억울한 말투 어떻게 해.
왜?
오늘 연못 청소 하시는 거 알고 계셨었죠?
네, 연못 청소하는 거 알고 친구들 데리고 왔죠. 그 혼자 제가 어떻게 다 하겠습니까? <laughs>
난감하죠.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서 뭐 저기 뭐 커피 한 잔 하고 담소 좀 나누자, 얘기 좀 하자 그런 식으로 알고 왔던 거죠. 아니 이 한겨울 날씨에 누가 얼음이 막 진짜 둥둥 떠다니는 연못을 누가 들어갈 거라고 누가 상상을 하겠어요. 평호가 어렸을 때는 당했어요, 사실. 이 녀석이 이제 크니까 저희를 역이용하네. 저희를 이제 <laughs> 영약해졌어요. 옛날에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시우가 아니야, 이제는.
아유, 안 돼, 나는.
이렇게.
나는 밖에서 감독할 테니까.
감독. 둘이서 못해. 셋은 들어가야 돼. 그렇지. 여기다 끈을 배. 허리에다.
아, 여기까지 올라가, 모가지까지.
아, 괜찮아.
세 개 다 있지.
허리에서 잘라.
아니, 봐봐, 이거 모가지 가져오는데.
아버지, 얘는 안 되겠어요.
안 돼.
내가 입을게.
그래요. 난 안 돼요.
쟤 들어가면 빠져갖고
아, 여기 또 있어.
입어봐, 한번 입어봐.
아, 얘도 크지.
그거 좀 사이즈 작은 거야.
우리 아버님 이런 거 안 시켰었는데.
입어봐, 그냥. 너는 이렇게 말이 많냐, 이렇게.
넌 왜 그렇게 말이 많냐?
어떻게든 시키려고 하시는구만.
일어나봐. 뭐 잘 맞으면 아주 좀.
잘 맞네.
아니, 어떻게든 아버님 어떻게든 부려먹으려고.
야.
<laughs> 부려먹으려고.
그 끈을 줄여.
야, 사이즈 맞네.
줄여. 딱 맞은, 딱 맞네.
이거 끈만 좀 줄이면 되네.
응. 그래, 여기 허리띠 확 매고, 꼭 매고.
와우.
잘 맞네, 뭘.
표정이 너무 비장하셔.
일꾼 제대로 만났네, 오늘. 예. 아, 그리고 이 연꽃이 너무 많잖아.
네.
그러면 솎아내야 돼, 연꽃을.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연꽃이. 보긴 이쁜데.
네.
여기로 들어가가지고 뿌리서부터 이렇게.
야, 일당 센 거다.
야, 네가 먼저 들어가 봐.
일당 센 거다. 먼저 들어가 봐.
연못도 크기도 하다.
오. 이리로 들어가요?
아니, 여기도 깊은 데가 있잖아요?
야, 너 들어가고.
야, 너 엉성하게 미끄러지지 말고. 이거 맞아, 맞아, 봐. 엉성하게 미끄러지지 말고. 이거 맞아, 맞아, 봐.
오.
야, 여기 조심해라, 야. 어? 야.
야, 망갑이 들어가, 이제 다음.
야, 이거 새벽에서 넣으면 돼, 새벽에서.
이야.
아유, 다리 안 걸린다, 야.
날 따뜻할 때 해도 되지 않아요?
그러게.
어? 아, 지금 해야지. 너 언제 날 때 따뜻할 때 니네 왔을 때 해야지. 청소를 좀 일찍 해. 왜냐면 그 전에 내가 늦게 청소를 한번 옛날에 한 적이 있거든. 여름에. 그 물을 뺀 상태에서 물이 이제 조금뿐이 없었어. 근데 밥 먹고 나가니까 거기 있던 고기들이 한 200마리가 죽었더라고. 큰 게.
아이고야.
그 날씨가 덥고 그러면은 그런 폐단이 나와. 그래서.
그럼 진짜 저렇게 얼면 고기들은 어떻게 해요?
동면.
아, 같이 얼어 있어요?
겨울잠 자고.
아.
니네 없을 때는 이거 나 혼자 다 했어.
아이고, 대박이다.
잠깐만. 야, 이거.
니네가 와서 나 아빠를 많이 도와주는 거야, 지금.
친구 잘못 만나 제주.
착하다.
이거.
어우, 씨.
저걸 다 없애버려야 되는구나.
여기, 그 좋은 년은 뽑으면 안 돼.
야, 이쪽이 아닌 게 비어.
아유, 좋은 년이 있고 나쁜 년이 있어요? 아버님 욕하신 거 아니죠?
뭔 또 말장난이요.
성갑씨야.
좋은 년.
<laughs> 저 여기 있는 년 있잖아, 이거. 이거 나온 거.
이런 거 삐죽삐죽 나온 거요?
거기서부터 쭉 뽑아 들어가, 이제.
아, 이거는 또 다른 연이에요? 이거는? 다른 연꽃이에요?
그걸 없애야 돼.
아. 아니, 어? 야, 이거 뿌리가 안 뽑히네.
야, 그러니까 한번 넣고 쭉 당겨요.
아.
잡혀온 사람들 같지 않아요?
<laughs> 그러니까.
계속 보고 계시구나.
아이고.
겉에 거만 하면 안 돼. 뿌리를 캐야지.
이래서 업자 쓰는 거예요.
네? 이게 뿌리채 안 뽑힌다, 이거. 아니, 이게 뿌리채 안 뽑혀. 아유, 다 끊겨. 아.
깊게, 깊게 파, 깊게.
네.
야, 위만 뜨지 마. 밑에 뿌리를 캐야 돼, 뿌리.
예?
야, 잘 좀 해봐. 깊게 더 깊게 뿌리 남기면은 그게 또 싹이 올라온단 말이야. 깊게 그냥 푹 박아가지고. 야, 망갑이 하는 거 봐라. 예, 잘한다. 망갑이 잘한다. 어, 그래. 그렇지.
야, 월척이네, 월척.
그렇게 하고 해야 돼.
아.
우와, 샤.
아우, 일을 시키면 너무 잘하니까 이게 안 시킬 수가 없어.
야, 잘한다, 야, 태희.
아이, 야, 너 시골만 지금 30년째요.
그렇게 쭉 나오게 다 캐야 돼, 그렇게.
아니, 밑에까지 그렇게 끊어지지.
아, 박시후 씨가 은근히 일 못하죠.
어우, 씨.
야, 어떻게 캔 거야?
잘.
이 캐지냐? 이 캐지냐?
시후 씨 뭐예요?
야, 얼른 형 오늘 이거 다 하겠냐?
어우, 씨.
시후는 별거 없지 뭘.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별거 없지.
별거
아무것도 없어.
일머리가 제가 없나 봅니다. <laughs>
에?
이게 뭐냐 이게. <laughs> 걸러 죽지 마.
일머리 없던 지난 날들이래. 아, 미치겠다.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그래서 아버지가 어렸을 때 동생한테는 일을 많이 시켰거든. 그럼 저한테는 일을 그렇게 많이 안 시키더라고요. <laughs> 안 시키는 이유가 있었구나, 있으셨구나. <laughs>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아, 그걸 이제 하셨구나. 우린 첫 등장 때부터 알았거든요.
아니, 이 정도 되면 일부러 저렇게 할 수도 있겠다라는 의심이.
아니,
아니, 일부러 그러기에도 너무 창의적으로 못해서. 이게 일부러 할래도 작전을 짤 거 아니에요. 근데 다 못하잖아. 요리도 못하지, 그냥 장작도 못 패지.
어휴. 으라차차!
야, 잘한다. 어우, 근데 성갑씨는 정말 잘한다.
잘한다.
아버님 추워요, 추워. 손 시려.
손 시려?
예.
손 시려 어떻게 할 수 없지 뭐.
알 수 없지 뭐.
알 수 없지.
아, 이게 왜, 야, 이게 웬일이라니 이게. <laughs> 아, 세상에.
아, 너무 웃긴다.
어, 거기 많잖아. 그래. 그거 싹 건져내.